네, 오늘은 기독교 강요 제1권 7장입니다. 성경과 교회 중 어느 것에 더 높은 권위를 두어야 할까요? 칼빈 당시에는 교회의 승인이 성경보다 더 우선된다는 주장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말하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결코 교회가 성경보다 앞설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아멘. 칼빈은 성령의 증언이 이성보다 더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성령의 내적 감화를 받지 못한 사람에게 아무리 말씀을 증거한들 갑자기 믿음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신자들을 논리적으로 설득시키지 못했다고 좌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아멘. 성경은 곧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하는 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그분을 믿지 않고 성경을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시고 그들은 결코 영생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을 때 이해가 되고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권위를 우습게 여기고 자신의 이성만으로 해결하려는 모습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성령의 내적 감화는 결코 스스로의 능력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결코 그 어떤 교회의 높은 직분자라 할지라도 성경의 권위를 넘어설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